안녕하세요, 느긋느긋입니다. 지난번 삼양로 산책에서 봤던 독일 베이커리가 계속 눈에 밟혀가지고 집에 와서 몇 가지 좀 찾아봤더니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연희동에 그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이 된 독일 빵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빵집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연희동에 나왔습니다. 독일 빵집에 들어가서 사장님한테 촬영이 가능한지 여쭤봤더니 유튜브 같은 데는 나오는 게 조금 꺼려진다고 하셔서 내부 촬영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연희동이나 한 바퀴 돌면서 독일 빵집 내부에서 전하지 못한 이야기를 대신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독일 빵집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1952년에 이백이 선생이 노량진에서 독일 빵집의 문을 열면서 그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백이 선생님은 그 일제강점기인 1923년에 일본에 건너가서 그 일본의 고베라는 지역이 있잖아요. 독일인이 경영하는 빵집에서 20년간 근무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일본은 제빵 기술이나 제과 문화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잖아요. 그 가운데서도 고베 같은 경우가 제빵 문화가 굉장히 발달을 해서 고베 사람들의 빵 소비량이 일본 내에서도 손꼽힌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역사적으로 좀 이유가 있는데, 1858년에 일본이 미국하고 수호통상조약을 맺으면서 그 서해양 열강의 문호를 개방하기 시작했고, 1868년 1월 1일에 고베항이 개항을 하면서 고베 지역에 서양인들의 왕래가 빈발하고 또 거주하는 서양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서양인들의 음식 문화, 제빵 문화, 제과 문화 같은 것들이 고베에 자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고베에 이백이 선생님이 건너가서 제과점에서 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독일식 제과 기술, 제빵 기술을 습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백이 선생님이 1943년에 다시 고국인 한반도로 돌아오게 되는데, 해방 이후에는 그 미군이 경영하는 장교식당에서 일을 했다고 해요. 이백이 선생님이 미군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계속 경력을 쌓아가고 종잣돈을 마련해서 1952년 노량진에 독일 빵집 문을 열게 됩니다. 그 빵집이 자리를 잡게 된 경위도 좀 재밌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왜 영등포에서 그 맥주 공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1955년에 신문 광고를 보면 오비 맥주를 생산하던 당시는 동양맥주에서 독일에서 맥주 양조 기술자를 초빙해서 기술 고문으로 삼았다라는 광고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 근데 그 독일인들이 그 이역만리 대한민국에 와서 고국에 대한 향수를 달랠 만한 곳이 없잖아요. 근데 영등포 맥주 공장 바로 옆에 위치한 노량진에 독일 빵집이 있다는 이야기, 소문이 전해지면서 그곳을 자연스럽게 찾아가지고 빵도 사고 또 거기를 찾는 독일인들끼리 교류도 하고 이러면서 점점 입소문이 나가지고 청와대까지 <laughs> 그 이야기가 전해져 가지고 그 윤보선 대통령 때까지 청와대 이 독일 빵집에서 빵을 공급을 했다고 해요. 뭐 이건 좀 여담이기는 한데, 윤보선 대통령의 그 영부인인 공덕귀 여사님의 회고에 따르면 윤보선 대통령께서 소식을 하시고 술도 뭐 입에 대지 않으시고 식습관이 좋았는데, 단 한 가지 그 빵하고 디저트나 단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침 같은 경우는 뭐 간단히 차 한 잔에 빵 한두 조각 정도로 대신을 했다고 합니다. 뭐 이런 식습관 탓인지는 모르겠으나 윤보선 대통령이 말년에 당뇨로 굉장히 고생을 하시죠. 청와대까지 빵을 공급할 정도로 독일 빵집의 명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1972년에 그 이백이 선생님이 경영 일선에서는 물러나세요. 그리고 그 아드님이 경영 전면에 나서면서 2세 경영 체제에 돌입을 하면서 뭐 전국적으로 이제 가맹점을 모은다든지 뭐 경기도 오산에 빵 공장을 마련한다든지 사세를 점점 확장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때 이 독일 빵집의 가맹점이 100개가 넘었다고도 하고, 1993년인가에 대한제과협회에서 서울에 있는 그 빵가게들의 이름을, 상호를 한번 쭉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상호 가운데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독일이었다고 해요. 뭐 그럴 정도로 이 독일 빵집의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았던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쉽게도 1997년 IMF를 맞아서 독일 빵집 같은 경우에도 그 IMF 파고를 넘지 못하고 1997년인가 98년인가에 크라운 베이커리에 인수가 되거든요. 근데 1998년에는 크라운 베이커리도 화의를 신청하면서 그 이후에는 요렇게 뭐 본사는 당연히 그 명맥이 끊어지고 가맹점들에 대한 지원도 약해지면서 지금 독일 빵집이라는 게 별로 남아있지도 않습니다만 다들 그냥 개인 사업체, 개인 빵집으로 운영을 하면서 그 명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연희동에서 방금 보신 독일 빵집은 안에 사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독일 빵집 본사 또 이 회장님과 개인적인 인연도 굉장히 깊은 곳이어서 예전부터 거의 직영점 개념으로 운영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외 촬영은 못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몇 가지 빵을 샀는데, 그 연희동 독일빵집 사장님 말로는 이 마크가 원래 독일빵집의 마크라고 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유서 깊은 마크고, 이 독일빵집의 폰트도 원래 이 독일빵집의 폰트여가지고 독일빵집의 역사가 잘 이어지고 있는 연희동의 독일빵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 독일빵집에 담긴 역사라고 해야 될까, 이야기들이 참 깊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뭐 일본이 개항을 해서 일본의 개항장 중에 하나였던 고베 서양의 음식 문화, 제빵 문화가 전래에서 자리 잡게 됐고, 또 거기에 그 일제강점기 때 한반도에 이백이라는 분이 건너가서 독일인이 경영하는 빵집에서 배워온 제과 기술로 이 한국에서 빵집을 차리게 됐고, 또 그 빵집이 자리를 잡게 되는 과정에서 또 한국 현대사의 면면이 깊게 개입되어 있는 걸 보면, 야, 이 빵가게 역사 하나에도 참 재밌는 거리들이 많구나, 생각할 거리들이 많구나 하는 뭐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고즈넉한 연희동 주택가에서 독일 빵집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